자, 동국 S&C입니다. 동국 S&C. 우리는 이미 지금 이제 51분 기준에서 이제 매직 계산기를 해놨는데 요 부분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보통 때 우리가 이렇게 그 기준점을 좀 잡아드리잖아요. 어떤 기준점 잡아드리죠? 장중에 매매하실 수 있는 기준을 이런 식으로 좀 잡아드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렇게 해서 51분 기준에 뭐 동국 S&C의 현재가 6,170원에 16.82% 움직이고 있다. 예? 그죠? 지금 뭐 6,190원이고. 그럼 우리가 원하는 기준 거래량은 다 수반을 했단 말이에요. 지금 10시 기준에 30%. 그러니까 우리가 기준 거래량 5천만 주 드렸기 때문에 10시 기준에 30%면 1,500만 주만 실리면 되는데 2,500만 주가 실렸죠. 거래대금도 1,557억. 그러니까 이걸 지금 매직 계산기 51분 기준에서 작성을 해드린 거란 말이에요. 이게. 그렇게 해서 우리는 이제 목표 주가 7,000원까지 상향을 해놓는데 고점이 6,370원이란 말이죠. 20.64. 그러면 신규 추가 재편입의 기준에서는 우리가 개장 초에도 뭐라 그랬어요? 6,370원 이제 찍고 나서 결론적으로 시총 1조 이하짜리는 15%까지만 따라붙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지금 따라붙어요? 못 따라붙어요? 못 따라붙는다는 거예요. 또 6,370원 넘기면 따라붙어요? 못 따라붙어요? 못 따라붙는단 말이에요. 예? 그죠? 그리고 고가와 시가의 꼬리 3분의 1 지점까지 내려와 있을 때, 그러니까 우리 기준에서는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 고가와 시가 갭상승이 일부 있더라도 20%까지 상승했기 때문에 저가로 보지 않고 그냥 시가, 전일 종가로 보지 않고 시가로 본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3분의 1, 2분의 1 지점이 내려오면 그럼 거기서 재편입의 기준을 잡을 수 있다. 근데 이제 6,100원 정도의 기준이면은 그게 15% 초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 범위에서는 1시 전까지 공략 가능하다. 그리고 우리는 한 차례 수익을 낸 상태잖아요. 그잖아요. 개장초에 들어가서, 지금 개장초에 들어가서 수익 안 냈어요? 고점 6,370원 대비해서 1.5%든 2%든 6,270원이든 6,240원이든 미탈되면 차익 실현 절반 이상. 그리고 3%든 4%든 이탈되면 전량 차익 실현. 그럼 지금 사실은 전량 차익 실현 돼 있어야 돼요. 그죠? 전량 차익 실현 돼 있어야 돼요. 6,120원이 이탈됐었잖아요. 그러니까 전량 차익 실현 돼 있고 요 가격까지 왔었다면은 재편입의 기준이 잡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준을 이렇게 다 적어드리는데, 아니 라이브 방송 들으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을 몇 개째, 이게 지금 오늘 세 개째예요. 동국 S&C만. 라이브 방송 들으시는 분들은 벌써 이미 개장초에 갭상승의 거래량이 터져요, 안 터져요? 터졌죠? 터졌기 때문에 여기서 따라 붙었어요, 안 따라 붙었어요? 여기서 처음부터 거래량이 터졌잖아요.
그 여기서부터 따라 붙어서 지금 수익 내고 차익 실현하고 재차 들어가는데, 그러면 아까 이 고점 찍고 6,100원에 거래량 여기 터집니까 안 터집니까? 여기서 터지죠. 그럼 실패가 되더라도 재편입 기준이 여기서 잡힌다는 거예요. 그리고 늦게라도 들어오신 분들은 교육 받으셔서 여기서 수익을 잡아내시고 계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6,100원이 3분의 1 지점이고 우리가, 그죠? 그리고 다시 매식 계산기 보시면 5,970원, 5,970원이 절반의 지지라인이잖아요. 그럼 5,970원 여기네. 그죠? 그러니까 위에 거를 제가 빼볼게요. 빼고 다시 줄을 거놓을게요. 숫자가 보여야 되니까. 그렇게 하시고 6,100원. 요 기준인데, 요 기준점에서 어떻게 돼 있어요? 원을 그려드리면 거래량이 수반되면서 돌려놨기 때문에 여기서는 실패가 되더라도 이럴 때 따라 붙는다는 거예요. 실패가 되더라도. 이때는 따라 붙을 수 있는 구역이 되는 거죠. 그럼 요때 따라 붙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지금. 이런 교육을 라이브 방송은 라이브 방송대로 매일매일 그대로 들으시고 대처가 되고, 개장초에 벌써 이미 들어가셔서 얼마의 수익, 10% 이상의 수익을 내시고 그리고 해서 나오는데 왜 여러분들은 그거를 못 하시냐는 거지. 예? 그거를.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여기가 지금 이름 바꿔야 되겠죠. 일주월봉인 거고, 일주월봉. 그리고 지금의 기준이 뭐예요? 5분봉이죠. 5분봉. 그게 10시 5분 기준의 5분봉 지금. 그 다음에 1분봉 볼까요? 1분봉에서도 따라 붙을 수 있었는지. 자, 1분봉의 기준에 거래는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수반돼 있는 거니까 6,100원 라인, 그리고 5,970원이었죠. 5,970원. 요 기준에서 1분봉의 기준에 거래량이 수반되는 기준이 언제예요? 돌려질 때. 여기잖아요, 여기. 이미 여기서 편입들이 되셨어야 되는 거예요. 재편입이. 손절을 하시더라도 1분봉에서는 공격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이미 그 추세 라인이 형성이 돼 있어야 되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양봉의 크기 잡아내고 밀려내려올 때 차익 실현 전체 다 돼 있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개장초에 들어가서 10% 수익에 차익 실현하고 누구는 재편입해서 추가 수익을 고려해보자 이렇게 하고 있는데, 누구는 이제 와서 아이고 나 최고점에 물렸어요. 아침에 이거 올려줬는데 내가 늦게 사고 최고점에 물렸어요. 그렇게 해서 손해나는 건 안 아깝고, 이거 300만 원 가입하시는 거는 아까우면 수익 나겠어요? 우리는 지금 기준이 어떻게 됐어요? 재편입이에요 지금. 돼 있잖아요. 재편입. 안 돼 있어요? 차익 실현 한 번 하고 또 재편입 돼 있잖아. 아니 남들은 이거 보세요 한번. 지금 그 수익 내가지고 아이고 대박 났습니다 하고 이미 벌써 이렇게 올려, 벌써 이게 뭐냐고 지금. 내 진짜 아, 화가 나는 거예요, 지금. 밖에 계신 분들이 왜 이러실까? 어? 아니, 어제도 그렇게 악을 쓰고 동참하세요. 응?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 그린박 교수님께서는 언제 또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신 거예요? 어? 그잖아요. 그린박 교수님, 저는 저 방송 지금 듣고 계신가 하고 있었는데 벌써 수익 나셔가지고, 이렇게 벌써 올려주시고, 음? 그리고 아까 양 아이언맨님께서도 올려주셨단 말이에요. 방금 캡처한 거 어디 갔어? 수익 1. 그 다음에 다시 다운받아가지고 또 넣어놔야지. 아니, 그거를 그렇게 하시는데 왜 나는 이해를 못하는 거야, 지금. 이해를. 이해를. 여기서 왜 안 보일까? 한번 다시 보고 좀 이따. 그리고 또 위에 보시면 또 있어. 키리오스님 같으신 경우에 이렇게 이건 뭐 어떤 걸로 올려놓으신 거지? 예. 그리고 셀트리온 뭐 차익 실현 계속하고 계속 섭이 아빠님이 계실 거예요. 매도는 혼자 정하나요? 이상구님. 아니요. 그것도 이제 제가 다 정해드려요. 형님 저희도 알려주세요. 형님이 누구지? 아, 합니다님. 예. 그리고 뭐 이렇게 해서 아니 룰루랄라 룰루랄라 이 장에 동국이 수익 중 하나 수익 중 이러고 다들 계시는데 왜 여러분들은 밖에서 그 고생하시면서 동국이도 시초가에 매수했어야 되는데 이상군 선생님 동국이 예? 한화 수익 3 이거 다 이제 그 게시판에 올려드려야지. 그래야 이런 걸 보고 양 아이언맨님께서 현재 하나 솔루션 시초가로 올라타셨어. 시초가로. 참나 대박이야. 우리는 문자 사인이 라이브는 시초가에다 올라가실 수 있게끔 말씀을 드렸는데 문자 사인은 어떻게 했어요? 라이브 방송 하다 보니까 문자는 또 한 템포 느리죠. 지금 이거 동영상 또 문자방도 보셔야 되는데 동국이 가지고 백반값 벌고 있습니다. 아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오늘 움직임 주고 와우 뭐야 이게 지금 어? 평가 수익률 39.34%? 야, 에? 평가손익이 1억 자산 가지고 아, 이런 거를 외부에 계신 분들이 보시고 와 나도 이런 수익 좀 내게 해주세요 이렇게 되셔야 된다고. 어? 야, 부럽다 부러워. 대박 부럽습니다. 대박. 응? 이런 수익 가지고. 응?
계좌 수익이 지금 이게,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얼마만의 수익이에요 이게? 아유, 계좌번호 다 보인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상관없어요. 계좌번호 보여도 뭐 <laughs> 가리고, 우리 쪽에서 올릴 땐 가리고 올려드릴게요. 동영상 이거 뭐 계좌번호 보여도 상관없는데 40%의 수익인데 이게 얼마만의 수익이세요? 키리우스님 가입하신 지가 그렇게 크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우리 지금 재편입해서 지금 6,460원까지 또 수익이잖아. 아, 진짜 참 돌아버리겠다 진짜. 우리는 고점 넘길 땐 못 사요. 20% 넘길 땐 우리 약속이었잖아요. 근데 이거 지금 영상 뜨고 있을 때 벌써 이미 또 이게 뭐냐고. 남들은 이렇게 수익 내는데 밖에 계신 분들 뭐냐고. 지금 요즘에 윤정두가 악을 안 썼더니 가입 인원이 창피하게 하루에 한 명, 두 명이야. 이 창피해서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어? 이게 뭐냐. 여기서 지금 다 편입이잖아요. 여기서. 어? 편입 아니에요? 지금 교육받은 게 지금 갑자기 막 만들어서 교육을 하나? 어? 방 안에 계신 분들이 다 눈 시퍼렇게 뜨고 윤정두가 뻥치나 안 치나 다 지켜보고 계시는데 교육이 장난이냐고. 이때 다 편입 기준, 어? 그럼 6,100원이네 다. 그리고 그 옆에서 샀으면 5,970원이고. 음? 야, 진짜 너무들 하신다. 너무들 하셔. 어? 이 수익을 이걸 다 놓치고 계신단 말이야 지금. 그러면 얘만 이런지 한번 다른 것도 볼까요? 야, 이건 난 미치겠다 지금. 응? 무슨 약장수도 아니고, 응? 졸지에. 예. 몇 분봉이에요 이게? 1분봉이죠? 에, 진짜, 응? 속상하네. 지금 얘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지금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 얘도 고점 대비 2%씩 밀리면 라이브 방송 들으신 분들은 차익 실현 하셔야 돼요. 제가 문자 사인 별도로 못 내드리더라도. 이렇게 정신이 없으니 뭐 어떻게 내드려. 20,800원, 아까 21,000원 이하에서 편입, 20,800원 편입 되신 분들이 많잖아요. 응? 그렇게 해서 고점에서 얘는 1.5%, 예? 대형주니까. 그럼 얼마에 사실은 1.5%면은 대략적으로 21,700원 이탈될 때 차익 실현을 하셔야 돼요. 절반을. 근데 일단 매매 사인 안 나갔으니까 나 잘 못해요 그런 거 기다리고 계시면 제가 기준 잡아드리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얘 오늘 지금 들어가자마자 수익 나. 동국 S&C 에이 상한가 가버려라. 왜? 우리 재편입했으니까 지금 차익 실현 한번 하고 또 재편입했는데. 아이고 참 진짜 한샘 뭐라 그랬어요? 한샘. 응? 시초가 대비해서. 응? 밀려 떨어지고 이거 꼬리 달고 돌리면은 이거 교육받으신 분들은 요것도 따라 붙어서 수익 내셨겠지. 예? 기준거래량 100만 주 잡아드렸잖아. 100만 주가 한샘이 최근에 터진 적이 있어요? 어? 한샘이 최근에 100만 주 터진 적 있어? 응? 100만 주 터진 적 있냐고. 없어요. 눈 씻고 찾아보세요. 100만 주 터진 적 있나? 최근에. 없어. 근데 얘를 못 따라붙어.
아주 그냥 미치겠다 진짜 아주. 아니 뭐 땅 파서 돈 나와요. 윤정두 계속 매수했네. 계속 100만 주라는 게 어디 이만큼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지금 거래가 실려요 안 실려요? 실리죠. 근데 여기서 음봉 떨어진 거 이거를 음봉이라고 겁내고 돌릴 때 왜 못 사냐고. 돌릴 때 이거를. 어? 그러니까 교육받으라는 거고. 2200개 종목에서 5개 올려드린 거예요. 5개. 근데 똑같이 5개 올려드렸는데 누구는 그 2200개에서 5개 중에서 동국솔루 그 S&C 가지고 개장초부터 들어가서 수익 이렇게 내시고, 누구는 이게 뭔지 똥인지 된장인지 몰라가지고 뭘 사야 돼 하고 계시다가 엉엉엉 울고 계시고. 그럼 얘 봐봐요. 시초가 잡아서 얘 시초가 아니더라도 따라붙어서 얘 둘 다 수익. 그것도 조그만 수익이야? 대박 수익이지. 한샘은 100만 주라는 게 최근 100만 주가 거래량이 터진 적이 있냐고. 이걸 왜 못 사냐고. 아이고 참 진짜 답답합니다. 지금 그 방송 보시는 분들만 오늘 이것도 잘하면 동국 S&C 상한가 갈 수도 있겠네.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막 지금 따라붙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21%에. 결론적으로 6개월 플러스 6개월 부분 방송 보시는 분들 동국제강 만약에 아니 동국 S&C 상한가 가면은 2천만 원으로 기준을 잡아드릴 테니까 전화하셔서 이 가격이 부담되시면 이 가격 말고 한 달만 끊어서 들어오세요. 수익 내서 연장하시면 되지. 아우, 대박입니다. 영상 올려드릴게요.